비서실장 신용입니다. 혹시 안 바쁘면 잠시 시장실 좀 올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바쁜데 미안한데 잠시 앉아주실래요? 오늘 그 시장님 오후에 출장을 가시는데 미진씨 보고 일일 시장을 한번 해봐라 라고 지시를 하고 왔는데, 어, 몰카는 아니고 진짜 시장 체험.
제가요? 몰카 아니죠? 이런 이유로 오늘 제가 김해시장 업무 대행이 되어서 반나절 동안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님 공식 작업 복장을 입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입으면 저도 조금 시장 같은 느낌이 나겠죠? 오. 김해시 다이아몬드 김해티비 유튜브 만만세. 비밀번호를 몰라요. 어쩔 수 없이 오늘 모든 결제는 수기로 받겠습니다. 솔직히 과장이 연간하는 날만 기다렸다가 이때다 하면서 대결 받은 적 있잖아요, 다들. 오늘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 다 들어와. 노크도 없이 지금 시장실에 들어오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거기서부터 큰 절을 한번 하시고 설명을 해보십시오. 쉽고 간단하게. 아시죠? 제 지능.
코로나로 고생하는 공무원 사기 진작에 관한 운영 계획안입니다.
바빠 죽겠는데 지금 이렇게 글자가 많은 걸 갖고 와서 어쩌자는 거죠? 제가 이걸 다 읽고 있어야 됩니까? 잘리고 싶어? 강등되고 싶어? 징계받고 싶어? 어, 사인하면 됩니까?
네.
여기다가 이름이 뭐라고요?
네.
오늘 며칠이죠? 가져가세요. 들어오세요.
이거는 내가 무엇을 할수 있는 총력이 아니라 많은 김에 뭐 뭐 저도 지금 코로나 중요하게.
완벽합니다.
네?
진행시켜.
감사합니다.
영상 보고 오니까 놔두고. 시장님은 매일 이렇게 신문 스크랩을 하시기로 유명하시죠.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저와 리더의 가장 큰 차이점이겠죠. 지금 오늘 제가 시장 업무 대행을 잠깐 동안 해봤는데 업무도 많고 어렵고 머리 아프고 이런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 부분 좀 힘든 점은 없으신가요?
힘들죠. 사십 년이 넘도록 일과 생활이 구분이 없다 할까. 늘 이렇게 해오던 일이기 때문에 어렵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그동안에 못했겠죠. 그렇지는 않다 이런 말씀드리고, 사명감, 책임감 이런 것으로 이렇게 버텨오고 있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체력 관리는 뭐 특별한 묘책이 있을 수가 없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십 분, 이십 분을 하더라도 아침 운동을 하고, 뭐 충분한 휴식이나 규칙적인 운동, 물을 많이 마신다 뭐 이런 등 해서 특별하게 뭐 비법이다 해라 그런 건 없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자신감 있게 그냥 저 열정 하나로 일에 집중하면서 어, 노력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이루어져서 결과가 일 급에서 구 급까지 라는 타이틀이 붙어서 그렇지, 꿀팁이라 하는데 자기 나름대로 열정과 어, 이런 진정성으로 자기 맡은 바 어, 책임감이나 사명을 다 하다 보면 결과는 좋을 것이다 이런 것이지.
저도 열정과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면은 고위공무원으로 퇴직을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laughs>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요즘 또 보니까 발탁 승진도 의무화되고 있고 또 이런 승진 소요 기간을 많이 단축했더라고. 어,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고,
저도 노력해서 일 급 공무원으로 퇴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출장 다니기 좋겠네.
서울 찍고 막 대전 찍고 뭐 세종 찍고 이렇게 하셔야 될 텐데요. 힘들지 않으실까요?
힘들 수도 있겠지만 흥미진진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앉아서 하는 일은 지금도 수없이 매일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평생 결혼 안 하고 독신으로 살기 대 자식 열 명 낳은 대가족으로 살기.
두 개 다 힘이 들어서 못하겠는데.
하나만 선택해 주셔야 돼요, 무조건. <laughs>
인구절벽이나 저출산 고령화 정책 때문에 뭐 한 열 명쯤 그 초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은 대가족으로 사는 게 좋겠네.
대가족으로 살기. 다시 취업을 한다면 공무원 되기, 대기업에 들어가기.
대기업 취업을 해서 해외 파견 요원으로 지원해서 합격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아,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공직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아버지 만류로 그 일을 못하게 됐는데, 옛날 당시 같으면 나는 대기업에 갔을 것이다.
엄청 잘생긴 얼굴 또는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자, 외모냐 키냐, 이게 요즘 되게 사람들한테 중요한
남자는 뭐 키가 좀 크가 덩치가 좀 있어야 돼. 곱상하게 뭐 이제 좀 뭐 외모가 이쁘면 뭐 하겠어. 그거 아무 별로 의미 없지. 그 노가다판에 가도 좀 덩치가 있어야 <laughs> 일을 해도. <laughs>
밸런스 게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장님에게 김해란.
꿈이다, 뭐 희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내가 여기서 태어나고 유년 시절 자라서 평생 살아온 고향이고 어, 이렇기 때문에 우리 김해가 도시 기반시설이 잘 갖춰지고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고 가장 모범적이고 살기 좋은 도시, 이런 거를 또 희망한다 해야 되나. 그래서 꿈이고 희망이다 이런 표현인데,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미래는 수도권보다 지방이 더 살기 좋은 날도 올 수 있도록 함께 꿈꾸고 노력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세요. 한번 연습해볼까요, 시장님?
피곤하다.
<laughs>